안녕하세요. 뉴헤어 김진오입니다. 오늘 블로그를 통해 들어온 질문은 이제 탈모 치료약 프로페시아와 아보다트, 일단 크게 두 종류로 나눌 수 있죠. 먹는 약은. 근데 프로페시아에서 아보다트로 약을 바꿔야 될 때 주의사항, 또는 아보다트에서 프로페시아로 갈아탈 때 주의사항, 이런 거를 물어보셨어요. 첫 번째는 일단 shedding이, 프로페시아를 먹을 때 shedding이 있다는데 아보다트로 갈면 또 shedding이 생기나요? 이것 물어보시는 분들 많은데, 일단 첫 번째, 먹는 약에서는 흔하진 않아요. 프로페시아 아보다트 먹어서 shedding이 생겼어요 하는 분들은 정말 정말 제가 느끼기에는 1% 미만인 것 같아요. 그리고 shedding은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된다고 몇 번 말씀드렸죠. 모발 성장 주기를 자극해서 좋은 모발을 나게 하려는 기전으로 이해하고 계시는 분들도 많아요. 그래도 프로페시아 아보다트 갈아탈 때 shedding이 새로 생기거나 하지 않아요. 두 약의 기전은 프로페시아보다 아보다트가 조금 더 많은 범위를 커버하는 약이지만 메인 똑같다고 보셔도 돼요. 조금 다르지만. 그래서 갈아타더라도 뭐 shedding이 일어나거나 새롭게 뭐 약의 적응 기간이 필요하거나 부작용이 더 갑자기 없던 게 악화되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그냥 바꾸셔도 shedding이 일어나진 않아요. 두 번째는 이게 약을 끊고 쉬는 기간을 갖거나 혹은 약을 먹으면서, 왜냐하면 프로페시아 약 기간 아보다트가 발동하기 전에 프로페시아 약이 떨어지면 탈모가 일어날 테니 프로페시아를 먹으면서 아보다트를 중간에 뭐 한 달쯤 같이 먹어야 되는 거 아니냐, 이런 질문 많이 하세요. 오버랩 해야 되지 않냐, 중복해서 먹어야 되지 않냐. 그렇지 않습니다. 그냥 끊고 바로 드셔도 됩니다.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메인 기전 차단하는 기전은 거의 비슷해요. 그래서 이 약을 끊고 이 약으로 갈아탔다고 새로 뭐 적응하는데 시간이 필요한 것은 아니라고 볼 수 있어요. 그래서 그냥 오늘 끊고 내일 새로운 약을 시작하셔도 문제가 없습니다. 질문이 있으신 분들은 제 대머리 블로그에 질문란 클릭해 주시고 질문 남겨주시면 제가 유튜브나 블로그 통해서 다시 답변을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